안녕하세요, 해수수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영상은 보니앤제이의 플라레세타 콜라겐 크림인데요. 태반 추출물 7%가 함유된 고농축 영양크림으로 영양크림 알아보고 계시다면 이번 영상 집중해주세요. 이 제품은 프랑스산 마린 콜라겐 추출물 함유로 탱탱한 피부를 완성시켜주고 화이트닝 효과로 화사한 피부톤을 선사해주는 크림입니다. 가장 먼저 제형을 보여드릴게요. 뚜껑을 열면 본품이 가득 들어있고 용량은 50ml입니다. 제형은 이렇게 살짝 점도가 있는 쫀쫀한 제형이에요. 적당한 점도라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요즘 매일 기초 단계 마지막에 사용 중인데요. Hydrolyzed 태반 추출물, 콜라겐 추출물, 특허 원료 BL 피럽, amino acid complex, copper tripeptide -1, 아데노신, 나이아신아마이드, 병풀 추출물까지 플라레세타 콜라겐 크림의 주요 성분입니다. 저는 목까지 알뜰하게 관리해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콜라겐 크림이다 보니 피부에 흡수도 잘 되고 피부 탄력이 좀 올라간 것 같아요. 다음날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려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amino acid complex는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는 필수 아미노산 9종과 비필수 아미노산 9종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특허 원료 BL 피럽은 bladderwrack 추출물과 꿀풀 추출물이 합쳐져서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쫀쫀함을 선사해줍니다. 발림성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감탄했어요. 같은 라인에 앰플과 마스크팩도 있는데 사용해보고 싶더라고요.
30대가 되니 피부가 거칠어지고 푸석해지면서 윤기를 잃었는데 보니앤제이 플라레세타 콜라겐 크림으로 주름 개선과 탱탱하고 쫀쫀한 피부를 위해 관리해보려고요. 건강한 피부 환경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